안녕하세요. YNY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크나큰 삽질을 해서 아주 신기한 포맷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애플 맥북 프로에 연결한 외장 하드에 원래 무비 폴더가 있었는데 거기에 제 카메라 메모리 카드를 복사를 하니까 덮어쓰기가 되어버려가지고 원래 있던 파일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복구한 게 지금 이겁니다. 이날은 공항을 가야 되는데 나고야에 있는 코마키 공항이라는 국내선 공항인데 충격적이게도 네 시 이십오 분인가에 버스가 하나 있었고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는 버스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깨닫고 충격을 받고 다시 발걸음을 돌려서 여기는 제이알 가치가와역이라는 곳이고요. 나고야에서 북쪽으로 약간 올라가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택시를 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택시 승강장으로 가고 있어요. 파일 복원 프로그램 중에 그나마 한 가지가 프리뷰를 지원을 해서 프리뷰를 띄워놓고 이거를 맥북 프로에서 자체적으로 캡처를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나마도 컴퓨터 사양이 딸려서 나중에는 프레임 늘어지고 소리 안 나오고 이런 게 있고요. 지금 이 승합차는 운전학원 차량입니다. 일본은 운전면허 따는데 보통으로 하면은 보름 이상 걸린다고 하고 속성으로 하면은 일주일 약간 안 돼서 딸 수 있는 그런 지방에 있는 기숙학원처럼 속성반이 있다고 해요. 면허 따는데도 좀 많이 비싸죠. 이십만 엔 중반 정도 든다고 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살린 영상이라서 영상 퀄리티가 상당히 안 좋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 앞에서 오는 저 자전거 소년은 짐도 있고 길도 좁은데 왜 굳이 이쪽으로 파고드는 건지 위험하게. 이날은 그래서 공항 가는 버스가 한 시간에 한 대, 그리고 다섯 시 지금 시간에 단 한 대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고 가게 됩니다. 택시도 참 오랜만에 타보네요. 보통 출장일 때나 뭔가 있으면은 회사에서 택시 티켓을 줘서 그게 한 번에 이만 엔 정도까지 쓸 수 있는 티켓을 줘요. 당일 한정으로. 그걸로 타고 다니곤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제 돈 내고 타야 되네요. 어쩔 수가 없이. 그래서 저 앞에 택시가 있고, 아시겠지만 일본 택시는 자동문입니다. 그리고 조수석에 타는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없고요. 이렇게 흰색 천이 씌워져 있는 택시에 탑니다. 그리고 저 흰색 천이 택시 순정 액세서리예요. 바닥 방석에 있는 흰색 천 말고 시트 등받이랑 헤드레스트를 씌우는 저 흰색 천이 순정으로 팔고 있는 액세서리고, 저게 도요타의 크라운이라든지 이 차는 크라운 컴포트라는 차량이고요. 생긴 거는 완전히 뭐 팔십 년대 풍인데 실제로 내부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렉서스의 엘에스라든가 이에스에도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런 도요타 계열의 고급 차량에도 이런 흰색의 시트 등받이 커버가 순정 액세서리로 판매가 됩니다. 정말 황당무계한 게 렉서스 엘에스의 이 흰색 시트 커버, 이게 이십만 엔인가 넘어요. 그리고 도요타의 센츄리라는 차량이 있는데 그거는 시트가 가죽보다 더 비싼 양모 시트를 채용하고 있는데 거기에도 아마 뭔가 엄청난 액세서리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아무튼 지금 보이는 이 황당무계한 흰색 시트 커버가 순정품 액세서리라는 거. 그리고 이 동네는 주차요금이 이십사 시간 최대 칠백 엔까지이고, 차량 내부는 여기에는 승객이 타는 자리는 파워 윈도우인데 그 반대쪽 도어는 아직도 저 닭다리라고 하는 수동 윈도우를 쓰고 있어요. 아마 저거 못 만져본 사람도 꽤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대단한 건 일본 경차에는 낮은 옵션, 그리고 경트럭, 경차 규격의 경형 트럭에는 파워 윈도우가 없는 옵션이 있어서 거기 수동 윈도우에다가 장착을 해서 파워 윈도우를 만들어주는 키트 같은 거를 일본 아마존 같은 데서 팔아요. 그래서 문짝 뜯어서 자기가 디아이와이 하라고. 대단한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 택시 좋은 점은 이상한 라디오 틀거나 뽕짝 같은 거 틀지 않고 기본적으로는 음악을 틀질 않아요. 그리고 라디오를 켜도 볼륨을 꽤나 작게 켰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유흥가 밤에 이런 데 타면은 조금 약간 껄렁한 사람, 이런 사람 만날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뭐 친절하죠, 당연히. 그런데 택시 탈 때 뭔가 한국말이라든지 외국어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반말하는 택시기사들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택시 안에서 상당히 냄새가 많이 납니다. 담배 피는 사람들이 많아서 흡연율이 아마도 한국보다 높을 거예요. 남성 흡연율이. 여성 흡연율도 물론 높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뭔가 아주 매캐하고 담배 냄새, 쩔은 냄새는 상당히 많이 납니다. 아주 상쾌하지 않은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일본 택시가 다 깨끗하다, 이거는 좀 틀린 말이에요. 이 크라운 컴포트라는 차량 내부를 지금 보고 있고요. 뒷좌석 바닥은 센터 터널이 작아서 넓이는 꽤 넓어요. 이렇게. 근데 넓지는 않은 게 사실은 중형 세단보다는 작죠. 이게 준중형 사이즈라고 해야 되나, 천오백 씨씨의 천연가스를 사용하는 차량일 겁니다. 그리고 기본료가 여기 육백 엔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 시골 동네고, 여기가 나고야의 북쪽에 있는 옛날 국제공항, 나고야 코마키 공항 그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제일 가까운 제이알역에서 버스를 타면 삼백 엔인데 버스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고 지금 찾아보니까 거리가 육 점 이 킬로미터나 되네요. 이 거리를 택시를 타서 결론적으로는 이천사백구십 엔이었나 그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단층 주택이 많고 고층 아파트는 특히나 나고야가 대도시이긴 한데 고층 건물이 적어서 나고야 시내 한가운데로 가면은 고층 건물이 많지만 일반적으로 사는 아파트는 고층 아파트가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주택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평균적으로 일본의 택시기사들이 한국보다 친절한 거는 맞는데 지금 이 차량은 내부에서 담배 냄새랑 꼬린내 같은 게 굉장히 심하게 나서 아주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차량 자체가 지금 이 모양이라서 차량 자체의 승차감으로서는 사실은 한국의 뭐 소나타라든가 중형 차량, 중대형 차량, 그랜저, 케이 세븐 이런 거 타는 게 사실은 차 자체의 승차감은 더 좋죠. 물론 이거는 정말 오래된 구닥다리 차예요. 그리고 시트 형상도 아주 편하지가 않고 그런 점이 있고, 그리고 일본 택시기사들도 친절하긴 한데 가끔 이상하고 껄렁한 사람 만나면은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좀 점잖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반말하는 사람도 있고. 일본은 반말을 하는 게 한국은 거의 시비 거는 거, 싸우자 이런 식인데 일본에서 반말하는 거는 한국에서 반말하는 거랑 조금 의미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인이라서 일본어를 잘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편하게 대하려고 하는 그런 점도 있긴 한데 아무튼 조금 미묘합니다만 일본 택시가 완벽하지는 않다 이런 거예요. 일본 택시 특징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앞쪽에 차체의 도어 쪽이 아니라 저 멀리 앞쪽의 펜더에 사이드미러가 저쪽에 붙어 있어요. 저게 시야는 더 좋다고 하네요. 차량 자체도 좀 더 클래식해 보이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 그리고 차량 천장도 아주 원가 절감을 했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에어컨 장치도 수동식 에어컨인데도 정말 저렇게 생긴 에어컨 아마 못 만져보신 어린 사람들도 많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조금 앞에 차량 딜러 샵이 있는데요. 저기는 미사용차라고 해서 전시차라든지 재고차 이런 걸 파는 데가 있어요. 여기 일본은 딜러제가 잘 확립이 돼 있어서 차량의 정식 딜러가 물론 있고 정식이 아닌 약간 gray importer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여러 가지 차를 한 번에 파는 그런 딜러도 있어요. 그래서 정식 딜러에게서 사면은 디씨도 조금 받을 수가 있고 자기가 원하는 옵션을 다 고를 수가 있는데 문제는 차가 나오는 게 오래 걸립니다. 일본은 국산차도 두 달 걸리는 거 보통이에요. 짧아서 두 달이고 그리고 세 달, 네 달 걸리는 것도 보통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인기 차량은 국산차인데도 여섯 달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분명히. 그런데 이런 공식 딜러가 아닌 곳에서 사면은 차량 납기가 일주일, 열흘 이 정도의 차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본은 중고차를 사도 거기에 그냥 세워져 있는 차를 사는데도 최소 일주일이 걸립니다. 한국은 그냥 돈만 주고 바로 타고 나오고 이렇게 하죠. 근데 일본은 자전거를 사도 납차가 납품이 일주일 걸리고 중고차를 사도 거기 세워져 있는 거 그냥 사는 건데도 일주일 걸리고 그런 나라예요. 그리고 차량 실내를 보면은 이 재봉선이라고 해야 되나 바느질 자국, 이 내장을 좀 보세요. 옛날 옛적에 한국에서 에스페로라든가 엑셀, 세피아 이런 거 타던 시절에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업무용 차량이라서 택시용으로 싸게 나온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 이런 내장재였나 싶은 새삼스럽게 아주 신기한 이런 차량을 오랜만에 타봤습니다. 이게 플레이를 시키면서 컴퓨터 자체적으로 캡처를 한 거라서 프레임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지금 빨라졌다 느려졌다, 음성이 있었다가 없었다가 끊기고 막 난리가 났는데 영상이 조금 고르지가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주행을 하고 길도 좁고 여기서 달릴 데도 없고 그냥 앞차가 가면 가는 거고 앞차가 서면 서는 거고 이런 식으로 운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일본에서 사는 인생이 그냥 대충 이런 것 같아요. 여기는 중고차 가게가 있는데 저 뒤에 닷지라고 써 있는 것도 있고 미국 머슬 카라든가 조금 특이한 차량이 여기 좀 많이 모여 있어요. 미국의 클래식 카 같은 거, 마세라티도 있네요.
그리고 나고야의 북쪽에 있는 이 코마키라는 곳이 이렇게 정비공장이나 이런 공장 계열이 많은데 상당수가 외국인입니다. 특히나 필리핀 사람도 많고 동남아 사람도 많고 특히나 남미라든지 브라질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코마키시에는 브라질 타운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시내의 지하철이나 안내판에 나고야시가 일본에서 유일하게 포르투갈어를 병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은 영어라든지 한국어, 중국어 이런 건 물론 있지만은 포르투갈어를 다 써놓은 곳은 나고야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치현에 도요타 본사도 있고, 그리고 브라더 프린터기, 미싱 이 본사도 있고, 보일러 린나이 본사도 나고야에 있고, 그리고 도요타 계열 아이신이라든지 덴소 관련도 공장이 꽤나 많아서 외국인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도쿄나 오사카 이런 데도 외국인이 아주 아주 많죠. 그리고 여기가 나고야 고마키 공항의 앞에 있는 큰 사거리인데, 저쪽에 있는 큰 집이, 주택이 야구선수 이치로 선수의 집이 있다고 해요. 차량 내부를 다시 한번 보면서 감탄을 하고, 그나마 다행인 건 일본의 올림픽을 전후로, 전후가 아니라 대비해서 약간 차량 높이가 높은 japan 택시라는 걸 도요타에서 개발을 해서 이미 판매가 되고 있고 약간은 보이고 있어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전체 차량의 한 이십 퍼센트 되려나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나고야 시내가 아니라 조금 외곽의 도시이기 때문에 예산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네요. 나고야 시내 가면은 미라이라고 하는 칠백만 엔짜리 수소 연료 차량도 가끔 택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본에서 운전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보통 건물 입구라든지 아파트 입구에 손님용 주차장이라고 마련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물론 주차를 해도 되는데요.
자리가 정해져 있는 남의 자리에다가 대는 거는 아주 위험한 일이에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은 일본에서는 신차를 살 때 차량 차고 증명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인감 도장을 찍어서 그 증명을 경찰서에다가 제출을 하거든요. 보통 직접 하지는 않고 거의 대부분 그 수수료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업사원들이 다 해주는데, 그래서 남의 자리에 주차한다, 그거는 아주 문제가 심각해질 경우에는 경찰이 출동하기도 하고 크게 문제가 되는 사안이에요. 그래서 그 점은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편의점에서 무단 주차를 해서 그게 거의 뭐 일 년 가까이 주차를 해놨다. 그래서 영업방해로 하루에 만 몇천 엔씩 해서 거의 몇백만 엔의 배상을 해라, 이런 판결이 나오기도 하고 뉴스에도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뭐 거의 모든 주차장 자리에는 지정이 되어 있어서 남의 자리에 주차하는 거는 아주 큰 위험이 따른다. 이 점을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제 공항 근처까지 거의 다 왔고요. 여기서 우회전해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공항이 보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검은 차량은 일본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벤츠의 스테이션 왜건 차량입니다. 일본에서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차량의 측면에 side visor, sun visor를 너무 많이 붙여요. 저는 저런 거 정말 싫어하는데 액세서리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기준이 액세서리를 몇 개 붙이느냐 이런 거에 맞춰진 것 같아서 sun visor 없는 차량이 더 드물어요. 한국에는 아주 옛날에 유행했다가 요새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공항버스가 없어서 결국에는 이천삼백십 엔이 요금이 찍혀있는 택시를 타고 오게 됐고요. 덕분에 오랜만에 택시 내부도 촬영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저 앞에 멀리 보이는 노란색 건물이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공항의 터미널은 저 주차장의 뒤쪽에 있어요.
오늘도 조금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